예, 안녕하세요. cartolife입니다. 모하비 하이루프가 드디어 완성이 되었고요. 저희가 두 가지 컨셉으로 일단 실내를 한번 꾸며봤습니다. 첫 번째는 5인승 1, 2열 시트를 그대로 살려서 3열 수납함만 넣은 상태로 이제 배터리랑 뭐 이렇게 작업을 한 게 컨셉 1번이고요. 컨셉 2번은 2열 시트와 3열 시트를 아예 없애버리고 좀 더 수평이 되게끔 2열, 3열 수납장을 이제 짜는 게 컨셉 2번인데, 일단 먼저 컨셉 1번부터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보통 5인승은 이렇게 3열만 수납장을 제작을 하고 2열 시트는 순정 그대로 살려서 이제 5분이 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6인승은 3열을 탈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6인승은 4열 승차에는 구조 변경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야 여기에 파워 뱅크가 매립이 됩니다. 파워 뱅크가 매립이 되고, 이 차도 마찬가지로 lift up 테이블을 적용을 시켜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간단한 테이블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차를 타고 다니시다가 갑자기 뭐 업무를 보셔야 되거나 뭐 잠깐 휴식을 취하실 때 이렇게 들어가서 이 안에 앉아서 이제 바깥 경치 보면서 이제 업무를 보실 수 있고, 뭐 간단한 차 한잔 하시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짐도 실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짐 넣고 이렇게 닫아버리면 침상이 됩니다. 이렇게 침상이 되고 여기에 파워 뱅크가 매립이 됩니다. 파워 뱅크 매립하고, 얘는 올인원이라서 주행 충전기랑 인버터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동만 걸면 자동 충전이 되고요. 220V도 이렇게 여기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220V, 12V 이렇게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하비 2열도 우리 그 헬리나 소렌토와 마찬가지로 평탄화 작업이 가능합니다. 원래 순정 상태의 각도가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2열 평탄화 작업을 하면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3열과 2열이 어느 정도 수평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2열까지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하이 루프가 되어 있으니까 실내 공간이 이게 높이를 재보면 이렇게 보면 거의 한 1080 정도, 뒤에는 1100 정도 나오고요. 앞쪽에는 이제 등판이 있으니까 조금 낮습니다. 한 1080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리고 실내가 이 정도.
한 1400 정도, 또 1.4, 1400 정도. 허리를 꼿꼿하게 펴고 쉬실 수가 있으니까 휴식을 취하시거나 뭐 이렇게 간단한 업무 보실 때 이렇게 들어 올려 가지고 이렇게 다리 놓고 이제 업무 보시고 커피 한잔 드시고 이제 휴식 좀 취하신 다음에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하시고 할 때 조금 더 편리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컨셉은 최근에 문의를 많이 주신 이제 2열과 3열을 아예 다 없애버리고 수납장 겸 침상을 넣어 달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시트를 전부 없앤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만 살렸습니다. 자, 먼저 3열은 lift up table이라서 이렇게 평소에는 이제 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쓰시다가 야외 활동하실 때 이제 뭐 간단한 업무를 보시거나 이렇게 차 한잔 마시면서 이제 바깥 경치 구경하시면서 좀 휴식을 취할 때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 lift up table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 사람이 앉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내리면 다시 침상이 됩니다. 여기는 파워 뱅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뱅크가 여기에 300A까지 매립이 됩니다. 300A 올인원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컨트롤 패널에서 이제 전기를 충전하시거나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시동을 걸면 자동 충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가 필요하시면 220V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요. 여기 12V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침상이 이렇게 열면 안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수납 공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닫으면 이렇게 침상으로 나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이 공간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이 생각보다 넓기 때문에 많은 물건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점은 2열 SUV는 2열 시트를 살렸을 때 2열 시트가 아무리 평탄화를 한다 그래도 약간의 경사가 있습니다. 약간의 경사가 있다 보니까 3열도 같이 경사가 있습니다. 같이 경사가 있어서 엔진 쪽이 높고 트렁크 쪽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경사가 질 수밖에 없는데 2열을 같이 없애버리면 수평을 이룰 수 있게끔 수납장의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수평이 되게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